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투자가 필수가 된 지금 투자 전문가들의 밤은 낮보다 더 치열합니다. 오늘 장을 돌아보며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 야간 개장이 오픈했습니다. 매주 월요일 주간 이슈들을 정확하게 분석해 주실 주식 명사수 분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머니 빌드업을 위해 꼭 알아야 할 시장 핫 이슈 만나보겠습니다. 자, 아이피오 시장의 최대어로 꼽히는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을 앞두고 로봇주가 매서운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로봇주 과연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어, 꺾고 로봇주 왕자를 차지할 수 있을지 대표님들과 자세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 대표님, 일단 최근에 어, 두산 로보틱스 관련해 가지고 이게 이제 두산의 주가가 만만치 않게 상승하고 있어요. 자, 무거웠던 주식인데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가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왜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을까요?
예, 먼저 이제 두산 그 자회사, 예, 로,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 이벤트 효과를 좀 두산이 톡톡히 누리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음, 음,
이제 두산이 지난주 금요일 강세에 이어서 어, 금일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하는 등 급등세를 보였었는데요.
음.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두산 로보틱스의 수요 예측 이벤트가 금일서부터 이제 십오 일까지 진행이 되면서 어, 효과를 좀 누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음, 이 두산 음, 주가의 흐름을 잘 살펴보시면 칠월 삼십일일 그리고 팔월 일일에도 과매수 신호가 발생이 되는 과열 국면을 한번 한 차례 보인 바가 있고요. 지금 오늘도 상한가 장중에 급등세를 보이면서 이 과매수 신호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꼭 투자자분들께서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최근에 이제 어, 두산 로보틱스 상장 관련해 가지고 시장에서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자, 여 대표님이 언급을 해주신 것처럼 두산 로보틱스가 국내 협동 로봇 일 위 기업으로서 유가증권 시장 상장을 목표로 수요 예측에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흥에 대해, 흥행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시장에서 점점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심 대표님, 어, 이러한 그 일정들이나 그 두산 로보틱스 관련한 공모 관련한 이슈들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 뭐 간단하게 이제 상장 그 개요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드려볼게요.
음.
이제 오늘부터 이제 십오 일까지 기관 투자가 대상으로 이제 수요 예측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기관 투자가들이 이제 공모가를 산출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될 거는 이제 경쟁률이 얼마나 세고, 그 다음에 이 공모가 밴드를 뭐 상회하냐 하회하냐 이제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해보시고요. 일단 공모가 밴드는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이제 예상 시가총액입니다. 시가총액이 한 일조 삼천육백억에서 일조 육천팔백억까지 그 밴드가 지금 나와 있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비교 대상 기업으로 이제 간단하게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시가총액이 제일 크니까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시가총액이 한 사조 정도 되는데요. 이 두산 로보틱스는 그 작년 기준으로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 대비 매출은 네 배입니다. 네 배인데 일단, 어, 일단 공모가 밴드로는 어, 상단으로 일조 육천팔백억이니까 조금 싸다 이렇게 느낌을 좀 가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상장을 하면은 이제 구주주들이 이제 exit를 일부 해서 이제 이익 실현을 하는데요. 자, 이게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 이제 주 두산이 지분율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흥행 성공을 위해서 이제 구주 매출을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상당히 수급적인 측면에서 좀 가볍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좀 흥행 성공 가능성이 좀 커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두산 로보틱스 아이피오 관련해 가지고 신경 쓴 부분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편 금융권에서는 두산 로보틱스가 고평가된 것 아니냐라는 <clears throat> 의견도 있습니다. 적자 기업치고는 높은 value라는 이 인식도 적지 않은 상황인데요. 자, 이러한 가격 부담이 좀 일정 부분 있는 것 같아요. 심 대표님, 이러한 부분은 어떻게, 어, 보고 계실까요?
예, 그 로봇주들이 사실 뭐 다 이익이 안 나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들 고평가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단순하게 보더라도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우리가 피이알은 이제 이익이 나올 때 쓰는 거고요. 이제 피에스알이라고 이익이 안 나올 때 이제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 대비 비율을 보는데요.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그 올해 추정 실적 기준으로 한 이백삼십 배, 뉴로메카도 오십칠 배, 피에스알이.
음.
그다음에 이제 두산 로보틱스도 한 거의 이십구 배, 삼십육 배까지 사실 비쌉니다. 예, 비싸다는 거는 뭐 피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다만 이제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게 작년 기준으로 이제 매출액 기준으로 국내 일 위고요. 그다음에 globally도 사실 사 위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쪽 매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어떤 단순한 어떤 테마보다는 상당히 이제 로보틱스 분야에서 globally 좀 인정을 받고 있는 업체다라고 라고 좀 보시면 될 거기 때문에 이 절대적인 value 자체는 좀 비싸겠지만은 어, 일단 상대적으로 이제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는 좀 싼 측면이 있다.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각에서는 로봇주 전체적인 상승세의 분위기가 코로나 이전에 이천십팔 년 당시 바이오주에 대한 광풍을 떠올리는 분들도 있고요. 그렇다면은 이게 좀 로봇 전체로 봤을 땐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니겠느냐, 이런 의견도 또 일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사실 이제 그 성장주들은 항상 시대마다 이제 overshooting을 좀 반복을 해왔어요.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파이브지, 그다음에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제약바이오주들, 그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때는 메타버스라든가 이제 피투이, 이제 이런 것들이 한 거의 열 배씩 올랐습니다.
음.
다만 또 실적이 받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또 그대로 다 빠졌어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매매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이제 시-, 적자가 나고 이제 실제 valuation이 안 나오는 구간에서 이제 overshooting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뭐 계속적으로 어, 지속적으로 보유하기보다는 이제 그때그때 맞은 이제 트레이딩 차원에서 뭐 접근을 하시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
예, 로봇주에 대한 이야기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어쨌거나 로봇주가 무더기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시장의 주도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지난 여름까지는 이차 전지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다가 그 빈자리를 이제 로봇주가 지금 주도하고 있는데요. 자, 로봇주 이제는 테마가 아닌 엄연한 섹터로 거듭, 거듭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관건은 이제 향후의 주가라고 할 수 있겠죠. 로봇주의 주가 상승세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자, 우리 여 대표님한테 이 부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로봇주가 이제 이 차 전지도 사실은 예전에는 테마 취급을 당했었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로봇도 너무나 이제 산업의 어, 대우를 받을 시기가 왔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 종목에 따라서 차이는 있을 수 있어 보입니다.
예. 어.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과매수 구간에 들어있는 종목들이 꽤 여럿 보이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과매수 구간에서의 진입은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다. 하지만 단기 이 두산 로보틱스 이 상장 이벤트에 따라서 로봇주의 추가 상승은 단기적으로 좀 가능해 보이지만, 음, 과매수 구간에서의 진입은 어, 굉장히 좀 트레이딩 관점에서 진입하는 하시는 것이 좀 바람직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로봇 산업이 성장 산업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음, 어, 긍정적이다라는 의견은 변함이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십일 년 고수외전 시간에서도 로봇 산업에 대한 종목들 투자를 좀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이 년이 지난 시기에 굉장히 뜨거운 감자가 되어 있단 말이죠. 이런 부분들 잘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이 저출산 그리고 노동력 부족, 생산성 증대 이런 부분에 따라서 로봇 산업은 어, 하나의 테마가 아닌 산업으로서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어, 우리가 여기서 좀 분석해 봐야 될 게 조단위 대어로 거론되고 있는 두산 로보틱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과연 자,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지 어떻게 보면 이게 핵심일 것 같은데요. 자, 심 대표님, 이 부분에 관해서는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제 두산 로보틱스는 이제 글로벌 사 위에 상당히 실체가 있는 좋은 업체입니다. 이제 가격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아까 이제 공모가 밴드 상단이 시가총액 기준으로 한 이 조 정도만 형성이 된다 그러면은 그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사 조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급락만 하지 않으면은 사실 첫날만 사 조 정도 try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한 이 조 정도, 한 사 조 정도를 타겟으로 보시고 꼭 이제 공모에 이제 참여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물론 이제 몇 주 받지 못하겠지만은 공모에 참여해서 이제 해야지 괜히 또 어, 첫날 이제 급등할 때 이제 따라가면 이제 또 안 되기 때문에 예, 될 수 있으면 공모에는 좀 참여를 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심 대표님, 두산 로보틱스에 대한 작은 팁, 공모에는 좀 참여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자, 그 외에 더 자세한 로봇 관련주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관련한 예, 여러 가지 투자 아이디어 카카오톡 채널 백발백중 월요일을 통해서 예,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문득 이제 로봇 관련주들 두산 로보틱스 쭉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는 문득 이러한 예, 영화 속 명대사가 떠올랐습니다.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예, 옛날 영화 관상에서 수양대군을 맡았던 이정재의 명대사죠. 자, 두반, 두산 로보틱스 과연 로봇주에서 대장주, 예, 왕주가 될 수 있을지, 예, 이게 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관련해 가지고요, 여 대표님과 그리고 심 대표님께 의견을 여쭤보고 싶은데요. <clears throat> 과연 두산 로보틱스가 왕이 될 수 있을지 손으로 표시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동그라미 해주셔도 되고 <laughs> 여러 가지 형태로요. 하나, 둘, 셋. 어, 어, 여 대표님은 좀 표현이 약간 좀 해석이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심 대표님 동그라미, 예, 동그라미셨죠.
예, 예, 예.
자, 일단 여 대표님 약간 산 모양 비슷하게 하셨는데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저는 일단 중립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모셨군요. 예.
네. 사실 이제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난 후에 시장이 정해주게 되는 것이죠.
음. 예.
그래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제 두산 로보틱스가 분명히 좋은 기업이고 성장성 기대가 굉장히 큰 종목이면은 분명하지만 이제 그렇다고 해서 어, 너무 낙관적으로 어, 대장주가 분명히 대장주가 될 것이야 이렇게 예단은 주식시장에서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단을 좀 미연에 안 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 초기에는 분명히 좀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는 싸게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실적 그리고 개별 이벤트에 따라서 주가 흐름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아니면 지금 굉장히 견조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 티로보틱스 이런 종목들과의 어, 주가가 좀 차이가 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음.
좀 굳이 예를 좀 들어보자면은요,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또한 상장 초기에는 굉장히 고평가 논란에 휩싸였던 종목이라는 말이죠.
예, 어, 그렇죠.
하지만 상장한 이후에는 또 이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원래 대장주였던 셀트리온과 많이 비교가 됐다는 말이죠. 예, 그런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어, 셀트리온의 지금 주가는 좀 차이가 있는 편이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참고하셔서 이제 로봇 선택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로봇주의 왕이 누가 될 것인가, 이 점에 대해서 여 대표님은 예, 두산 로보틱스 세모표, 예, 약간 중립적인 의견을 주셨고요. 자, 심 대표님께서는 동그라미 손 표시를 해주셨는데 왕이 될 상이다 해서 동그라미 이응자 표시해 주신 거라고 표현하신 것 같아요.
음, 예. 일단 이제 제 말은 이제 로봇 섹터 내에서 이제 대장주로 될 수 있다는 거고요.
음,
특히 이제 장, 그 상장 초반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어, 이제 글로벌 사 위 업체예요. 실제가 분명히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급이 상당히 깨끗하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최대 주주인 두산의 지분율이 구십 퍼센트인데 구주 매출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어, 상당히 수급적인 측면에서 좀 overshooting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타겟 시총을 한 사조 정도로 감안하시고 어, 매매를 좀 하시면은 좀 되지 않을까. 그 이상에서는 사실 조금 부담스럽다고 보고요. 한 타겟 시총을 좀 정해서 어, 장 초반에는 어, 우리가 상, 어, 공모를 좀 받았으면 그걸 좀 비싸게 팔자라는 그 의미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아이피오에서 받은 물량을 그 아주 이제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예, 좋은 가격에 팔자.
네.
예, 어, 그러면 이제 아이피오 하면은 이제 보통 이제 치킨값 번다라는 농담인데 <laughs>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요, 어, 여름장 이후 이차 전지주 쉬면서 이제 로봇주가 예, 대장 섹터로 들어서면서 상승세가 대단합니다. 자, 로봇주가 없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최근에 좀 마음이 좀 아프실 것 같은데요. 자, 어떻게 보면은 이미 많은 로봇주들이 급등했기 때문에 종목 찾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이라도 접근해도 좋을, 혹은 조정이 있다면 그 후에 접근하면 좋을 로봇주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지, 자, 여 대표님과 심 대표님께 예, 살짝 여쭤보겠습니다. 여 대표님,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요?
네, 먼저 과열 국면, 과매수 국면에서는 접근을 좀 자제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은 예전에 이제 고수외전에서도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최근에 급등세를 보이기도 하지만 알에스 오토메이션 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고영, 인탑스 이렇게 세 종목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이제 인탑스 같은 경우에는 음, 어, 인탑스가 이 로봇 관련주인가 하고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인탑스가 이제 서비스 로봇으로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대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삼성향 관련 어, 종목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로토, 알에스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 지능형 로봇 모션 제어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뭐 이 협동 로봇이라든지 서비스 로봇이라든지 이 로봇은 이제 다축 관절에 있어서 모션 제어가 굉장히 핵심 기술이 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또 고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뇌수술 보조 의료 로봇으로 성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이제 확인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실적 면에서 좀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는 기업이 아닌가 하겠습니다.
예, 심 대표님께서는 어떤 종목들 로봇 관련주로 보고 계실까요?
일단은 이제 지금 로봇주를 추격 매수를 한다는 건 좀 부담스럽다고 보고요.
음,
그, 그거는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이제 로봇 같은 경우는 테마주 성격이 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매매를 하더라도 사실 최근에 급등을 했던 대장주를 조정받아서 사는 게 맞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덜 올랐다고 사는 건 아니라고 보고요.
음,
일단은 그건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들은 이제 그 로봇주로서의 이제 어떤 뭐 큰 강점보다는 본업도 있는데 부업에서 이제 로봇도 한다. 그런 측면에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아까 우리 여 대표님 말씀하셨지만 인탑스 같은 경우 본업은 뭐 스마트폰 케이스죠.
음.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그쪽 실적이 안 좋으니까 주가가 좀 많이 빠졌는데 기본적으로 순현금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의 한 육십 퍼센트는 순현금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싸죠. 그다음에 특히 이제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삼성전자의 그 웨어러블 로봇에 대한 기대가 좀 컸었는데 그게 좀 delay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그거를 어 체크를 하면서 매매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제우스라는 업체인데요. 이거는 사실 본업은 이제 반도체 세정 장비 기업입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에이치비엠 쪽으로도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로봇도 합니다. 사실 로봇도 해요. 그래서 어, 로봇 브랜드 제로 시리즈라는 로봇인데요. 어떤 관절 로봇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고, 그래서 다양한 산업군들, 뭐 전자부품이라든가 자동차, 화장품, 뭐 식음료 등 다양하게 또 로봇 쪽도 나름대로 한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어, 접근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로봇 관련한 섹터에 관해서 여 대표님과 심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누, 나누었는데요. 전반적으로는 좀 추격 매수를 조금 자제하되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묘미를 언급을 해 주셨습니다. 자, 두 분의 전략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투자 로드를 제시하는 주식 야간 개장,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백발백중 월요일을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하셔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